오늘의 첫 번째 요리, 더덕 장아찌. 깐 더덕 백오십 그램, 마늘종 열두 대, 소금 약간이 필요하고요. 무침 양념에 들어갈 설탕 두 작은술, 통깨 한 큰술, 물엿 한 큰술, 참기름 두 작은술, 다진 마늘 두 작은술, 고운 고춧가루 한 큰술, 고추장 삼분의 일 컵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볼까요? 깐 더덕은 반으로 갈라 방망이로 부드럽게 밀어주신 다음 손으로 찢어주세요. 마늘종은 한 입 크기로 잘라 끓는 소금물에 살짝 데친 후 냉수에 헹궈주시고요. 맛있는 무침 양념을 만들어서 더덕과 마늘종을 넣어 양념이 고루고루 섞이게 무쳐주면 만들기도 쉽고 건강에도 좋은 더덕 장아찌 완성! 와, 오늘 요리도 정말 기대되시죠?
제가 오늘은 장아찌 종류를 하나 이렇게 가르쳐 드릴 텐데요. 보통 장아찌라 그러면은 저장해 놓고 오랫동안 이렇게 먹는 장아찌잖아요. 그런데 제가 왜 이렇게 말을 어렵게 하느냐면 오늘 가르쳐 드릴 거는 즉석 더덕 장아찌예요. 그래서 집에서 오랫동안 보관을 안 하셔도 언제나 이렇게 맛깔스러운 장아찌를 먹을 수 있는 방법인데요. 어떻게 할 거냐면요. 먼저 더덕을 잘 구입을 해 주셔야 되는데, 저는 일단 이렇게 더덕을 껍질을 벗겨놨어요. 왜 그러냐면 여기에서 막 흙 떨어지고 그러면은 더덕을 갖다가 씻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다 벗겨서 준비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더덕 벗긴 것을 갖다가 반씩 이렇게 썰어 주시는 거예요. 반씩 이렇게 썰어서 준비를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더덕을 갖다가 막 이렇게 두드리면은 안 돼요. 더덕을 갖다 두드리게 되면 다 부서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더덕을 어떻게 손질을 하느냐면요. 이렇게 엎어 놓으시고요. 더덕을 방망이로 이렇게 밀어주세요. 더덕을 방망이로 이런 식으로 전부 밀어주시게 되면요. 더덕이 깨지지 않으면서도 이렇게 납작콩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납작하게 더덕을 다 밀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상당히 좋은데요. 더덕은 섬유소가 이렇게 잘 살아있는 거기 때문에 두드리지 않고 이런 식으로 밀게 되면은 네, 이렇게 잘 밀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더덕을 이렇게 밀을 때 보면은 거기 여기에서 진이 나오죠. 요 진이 어떤 거냐면 바로 사포닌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더덕은 네, 산삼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더덕의 예명은 사삼이라고 그러거든요. 가짜 삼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포닌 성분이 많은 순서로 우리 몸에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가장 사포닌 성분이 많은 게 어떤 것 같아요? 산삼이죠. 산삼 다음에 그 다음에 인삼이고 그 다음에 더덕이에요. 그 다음에 도라지고. 그런 순서로 이렇게 쭉쭉쭉쭉 내려가다 보니까 더덕은 사삼이라는 좋은 별명을 얻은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 왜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왜 최전방에서 군복무를 하다 보면은 왜 더덕 뭐 몇십 년 된 걸 캐서 이렇게 보니까 딱 자르니까 안에 이렇게 물이 고여 있다라는 얘기를 곧잘 하시거든요. 그 더덕이 그냥 몇십 년 묵은 거 속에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그 속에 이렇게 물이 고여 있는 건요, 산삼 모양 몸에 좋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 캐셨다는 분들이 곧잘 많으신데요. 이 더덕은 다 이렇게 밀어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걸 찢을 거예요. 이렇게 쪽쪽. 이런 식으로 쪽쪽 찢는데요. 꼭 닭고기 같이 참 잘 찢어져요. 이런 식으로. 그런데 너무 곱게 찢는 것보다는 요 정도로 이렇게 굵직굵직하게 찢어주시는 게 좋거든요. 자, 그래서 더덕을 방망이로 밀어가지고 굵직굵직하게 이렇게 찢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더덕은 이렇게 일단 준비를 해놓고요. 더덕만 하게 되면 조금 맛이, 글쎄요, 맛이 좋을지 몰라도 이렇게 보기에는 좀 그렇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기에다가는 새파란 야채를 집어넣을 건데요. 마늘종을 넣을 겁니다. 마늘종도 장아찌로 곧잘 담가 먹죠. 마늘종 같은 경우는 요 끝을 이렇게 한번 잘라보세요. 잘라봐가지고 똑 부러지면 이건 굉장히 연한 거거든요. 근데 부러지지 않고 이렇게 질긴 듯이 이렇게 꺾어지는 경우가 있으면 그건 딱딱한 거니까 잘라서 버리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늘종은 이런 식으로 연한 부분만 가지고서요, 더덕 길이로 맞춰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는데 보통 한 오, 육 센티미터 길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늘종은 오, 육 센티미터 길이로 이렇게 잘라주시는데요. 사실은 길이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요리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왜 요리 선생들이 뭐 오, 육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라, 아니면 요리책 같은데 그렇게 잘라라 그러면은 막 길이 재느라고 애쓰시는데요. 사실 그 음식 먹는 사람이 작아지고 들이대서 길이 재진 않거든요. 굵기만 신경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마늘종 잘라 놓은 거를 갖다가 옆에 지금 냄비에 보면 물이 팔팔팔팔 끓고 있거든요. 거기에다 마늘종을 데칠 건데요. 소금을 좀 넣어주세요. 이렇게 소금을 넣어서 데치시게 되면은 마늘종이 더 새파랗게 데쳐지거든요. 아마 그 정도 상식은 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자, 여기에 마늘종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데치느냐면요, 진녹색의 마늘종이 끓는 소금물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그린색 톤으로 바뀌었어요. 요 정도로 이렇게 그린색 톤으로 바뀌면은 이제 꺼내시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네, 꺼내시면 되는데요. 오, 채가 안 들어가네요.
뭐 요리 선생도 어떻게 하다 보면 실수할 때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옆에 이렇게 볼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다 이렇게 쏟으시면 될 것 같아요. 와, 냄비가 스테인리스 스틸이라 막 이렇게 지금 막 튀겼는데요. 이렇게 마늘종을 네, 쏟아서 꺼낸 다음에 옆에 냉수가 있습니다. 냉수에다 이렇게 담가주세요. 요 정도로 담가주시는데요. 오랫동안 뭐 씻는 것보다는 이렇게 마늘종이 찰 정도로만 이렇게 씻어서 건지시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마늘종이 차지, 이렇게 차게 식었어요. 자리를 옮겨서 더덕하고 같이 한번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마늘종도 준비를 해놓고요. 제가 왜 이 마늘종을 데쳐놨느냐면요. 마늘종을 그냥 고추장이나 양념에 무쳐 먹게 되면 어때요? 조금 맵고 조금 이렇게 마늘종이 딱딱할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기에는 더덕도 부드럽고 마늘종도 살짝 데쳐서 부드럽게 만든 다음에 같이 무칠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요, 입속에서 그 씹히는 촉감이요, 두 개가 딱 이렇게 알맞게 네, 부드럽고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지금 두 가지를 준비를 해놨는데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양념을 집어넣어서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볼을 준비해 주시고요. 집어넣는 양념이 뭐냐면 요거는 다진 마늘이에요. 다진 마늘 넣어주시는데요. 마늘은 조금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더덕의 향이 살아있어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마늘 조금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넣어주는 게 뭐냐면 이건 고운 고춧가루예요. 고운 고춧가루라고 하는 거는 고추장용으로 이렇게 빻아놓은 아주 고운 고춧가루를 얘기를 하거든요. 자, 고운 고춧가루 여기다 넣어주시고요. 설탕도 넣어주시고, 자, 통깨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넣는 게 뭐냐면 참기름이거든요. 참기름도 넣어주시고.